아, 맙소사, 다시 메리 크리스마스군요. 알아요. 오늘 아침에 이미 말했습니다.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라고 했습니다. 화면을 끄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저도 그럴 계획이었습니다. 와인 한 잔을 들고 앉아서 열두 시간 동안 시장을 무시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카메라를 다시 켜지 않았다면 응급 상황이 아니었을 겁니다. 에그노그를 잠깐 내려놓으세요. 소음에서 벗어나서 지금 막 지구 반대편에서 제 책상을 건넌 하드 데이터를 봐야 합니다. 중국 금시장이 방금 무시할 수 없는 경고를 고함쳤습니다. 이것은 차트 예측이 아닙니다. 이것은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수학적 균열입니다. 여러분, 김 분석가입니다. 지금 화면에 올릴 숫자를 보시기 바랍니다. 온스당 오백팔십만 원. 이것은 오타가 아닙니다. Clickbait 썸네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금 당장 상하이에서의 실물금의 실제 검증된 가격입니다. 구체적으로 이것은 상하이 선물거래소 에스에이치에프이 근월 계약인 에이유 이육공일의 결제 가격으로 그들의 휴일 휴식 전에 킬로그램당 백이십사 오백 위안에 마감되었습니다. 이제 여기 한국에서 여러분의 브로커 앱 가격을 봅시다. 온스당 오백삼십만 원, 문제가 보이십니까? 그것은 온스당 오십만 원의 차이입니다. 전문거래 세계에서 우리는 이것을 스프레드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깨진 시장이라고 부릅니다. 함께 계산해 봅시다. 계산기를 꺼내세요. 저는 에스에이치에프의 공식 결제 데이터와 현재 유에스디 케이알더블유 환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킬로그램당 백이십사 톤 오백 위안을 달러로 환산하면 칠천칠십육 달러, 이것을 트로이 온스로 환산하면 온스당 오백오십삼 달러, 한국 원화로는 약 칠백삼십만 원입니다. 수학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큰 제조 경제인 실제로 태양광 패널과 전기차를 만들기 위해 금을 사용하는 나라가 금속을 칠백삼십만 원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편 은행가들이 디지털 약속을 거래하는 뉴욕의 종이 시장은 가격이 오백삼십만 원인 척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은행들에게 무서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정상적이고 건전한 시장에서는 이런 스프레드가 존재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금이 뉴욕에서 이백만 원 싸다면 지구상의 모든 은행, 헤지펀드, 그리고 알고리즘이 뉴욕에서 사서 상하이로 실어 나르고 리스크 프리 이백만 원 이익을 위해 팔아야 합니다. 이것을 차익거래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백만 원 격차면 그것은 중력이 꺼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차익거래 메카닉이 깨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 은행들이 이 격차를 메우지 않습니까? 오직 하나의 논리적 설명만 있습니다. 그들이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금속을 옮길 수 없는데, 왜냐하면 뉴욕의 금속이 옮겨질 곳에 있지 않거나 물류 체인이 동양 수요에 무게해서 완전히 붕괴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이 가격과 실물 가격이 공식적으로 이혼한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제가 여러분의 크리스마스를 방해한 이유입니다. 내일 아침 미국 시장이 고스트 위크를 위해 재개됩니다. 크리스마스와 신년 사이의 저량 비유동적 거래일들입니다. 뉴욕에서 유동성이 제로인 시장이 있고 상하이 쪽으로 가격을 더 높이 끄는 이백만 원 진공이 있습니다. 자연은 진공을 혐오합니다. 그 격차는 메워져야 합니다.
중국이 부족 때문에 가격을 낮추지 않을 것이므로 뉴욕이 올라가야 합니다. 이 프리미엄이 왜 폭발했는지 정확히 설명하겠습니다. 중국의 특정 산업 부문들, 태양광과 전기차가 가격에 관계없이 금속을 패닉 비축하고 있습니다. 왜 중국이 글로벌 현물 가격보다 이백만 원 더 지불할 의향이 있습니까? 상하이 선물거래소에서 보고 있는 거래량은 소매 계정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상업적 hedging 계정에서 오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금을 사는 고래는 헤지펀드가 아닙니다. 공장 현장입니다. 우리는 은행에 대한 산업적 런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산업적 런에서는 만약 금속을 얻지 못한다면 공장이 문을 닫고 근로자들이 집에 가고 회사가 죽습니다. 그것이 그들이 칠백삼십만 원을 지불하는 이유입니다. 대안은 제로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동인을 봅시다. 태양광 발전입니다. 중국은 글로벌 태양광 패널 제조 공급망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통제합니다. 수년간 서구 분석가들은 금 수요에 대해 걱정하지 마세요. 태양광 회사들이 그것을 절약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서사는 방금 죽었습니다. 중국 태양광 산업협회에서 휴일 직전에 발표된 보고서를 보면 금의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와트당 금 소비가 떨어지는 것을 멈췄습니다. 그들은 절약의 벽에 부딪혔습니다. 패널의 효율성을 희생하지 않고는 금 함량을 더 이상 줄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키커가 있습니다. 탑콘 기술입니다. 산업이 구형 퍼크셀에서 새로운 탑콘과 에이치제이티 셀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고효율 패널은 구형보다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더 많은 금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글로벌 광산 공급이 수평을 유지하는 바로 그 순간에 중국 태양광 산업은 그들이 단위당 더 많은 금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태양광 제조의 심장인 장쑤성에서 검증된 보고서를 보고 있는데 공장들이 표준 공급망을 우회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상하이 거래소로 직접 가서 십오 킬로바의 배송을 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투자 등급바를 녹여서 산업용 페이스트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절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기근의 해가 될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해가 시작되기도 전에 찬장의 모든 것을 먹어치우고 있는 부문입니다. 하지만 태양광이 유일한 동인이었다면 우리가 처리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진짜 패닉은 전기차 부문에서 오고 있습니다. 삼성 쇼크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이번 주 초 삼성의 새로운 고체 상태 배터리의 대량 생산 타임라인에 대한 보고서가 돌았습니다. 이 배터리들은 게임 체인저입니다. 구백육십 킬로미터 주행거리, 구 분 충전 시간. 하지만 양극이 흑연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금탄소 복합체로 만들어졌습니다. 표준 전기차는 접점과 스위치를 위해 약 이십오, 오십 개 금을 사용합니다. 고체 상태 전기차는 최대 일 킬로그램의 금을 사용합니다. 그것은 자동차당 금 소비의 두 배에서 오십 배 증가합니다. 이제 중국과 점들을 연결해 보세요. 중국은 세계 최대의 전기차 제조업체입니다. 비와이디, 씨에이티엘, 엔아이오. 그들이 삼성이 차세대 배터리 기술에서 시장을 코너하도록 둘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우리는 씨에이티엘이 본사를 둔 선전과 닝더에서 시작된 금의 거대한 블록 구매를 보고 있습니다. 이 회사들은 전략적 비축자들입니다. 그들은 이천이십칠 년에 수백만 대의 이러한 자동차를 만들고 싶다면 지금 금을 확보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천이십일 년에 리튬처럼 금을 대하고 있습니다. 비와이디가 금을 살 때 그들은 오천 온스를 사지 않습니다. 오백만 온스를 삽니다. 그리고 그들은 가격 비탄력적입니다. 오백이십만 원인지 오백팔십만 원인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경쟁자들을 박살내기 위해 공급망을 잠그는 것에 신경 씁니다. 그래서 우리는 태양광 패닉과 전기차 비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재고에 무엇을 합니까? 상하이 선물거래소 창고 재고를 봅시다. 이천이십일 년에 이 창고들은 쉰 톤 이상의 금을 보유했습니다. 십이월 이십삼 일 마감 현재 그들은 팔백 톤 미만으로 내려갔고 빠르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칠십오 퍼센트 인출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등록된 영장, 즉시 배송 가능한 금속은 더욱 낮습니다. 사실상 제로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backwardation을 갖는 이유입니다. 공장들이 소리치고 있습니다. 이월에 금속을 약속하지 마세요. 믿지 않습니다. 오늘 금속을 주세요. 이제 서구를 다시 봅시다. 한국 거래소를 봅시다. 뉴욕의 거래자들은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달러 지수를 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장수에서 현장에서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혀 모릅니다. 그들은 금이 통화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은 금이 전략적 기술 금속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서구는 비싸다고 생각해서 오백삼십만 원에 종이 금을 팔고 있습니다. 동양은 기가팩토리를 폐쇄하는 비용과 비교해서 싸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오백팔십만 원에 실물 금을 사고 있습니다. 이것이 대부의 이전입니다. 한국 거래소에서 오백삼십만 원에 팔린 모든 온스는 빨려 들어가고 재련되고 다시는 볼 수 없는 중국 창고로 배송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 고스트 위크가 시작될 때 무엇이 일어날까요? 뉴욕에서 유동성이 제로인 시장이 있습니다. 은행가들은 스키를 타고 있고 재고가 없습니다. 상하이와 이백만 원 가격 격차가 있습니다. 만약 중국 산업 구매자가 내일 아침 일월 생산을 해지하기로 결정한다면 그들은 한국거래소 ask 버튼을 누를 것입니다. 그리고 주문서가 비어있기 때문에 가격은 오백삼십만 원에서 오백오십만 원에서 오백팔십만 원으로 눈 깜짝할 사이에 건너뛸 것입니다. 그들은 힘으로 차익거래 격차를 닫을 것입니다. 중국에서 이 프리미엄 폭발은 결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산업 공급망이 뜯어지는 소리입니다. 공장들이 계산을 했습니다. 그들은 태양광, 전기차, 에이아이 그리고 투자 수요에 충분한 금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음악 의자 게임을 하고 있고 지금 당장 중국이 모든 의자를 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에서 거대한 구멍이 있습니다. 만약 온스당 이백만 원의 이익을 낼 수 있다면 왜 아무도 그것을 잡지 않습니까? 월스트리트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이것들은 지구상에서 가장 탐욕스럽고 가장 똑똑하고 가장 빠른 기관들입니다. 그들의 생물학적 명령은 그 격차를 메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격차가 더 커지고 있습니까? 대답은 무섭도록 간단합니다. 그들은 금속을 옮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금시장의 실물적 물류의 재앙적 붕괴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런던과 뉴욕에서 나오는 보안 항공 화물을 다루는 물류 산업의 소스들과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완전한 봉쇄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비행기가 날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금속이 선적 도크에 나타나지 않아서입니다. 금고의 은행들이 이 차익거래 거래를 실행하기 위해 금속을 조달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그들은 대기자 명단에 올려지고 있습니다. 재련업자들이 그들에게 육 주 동안 꽉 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흡연총으로 데려갑니다. 서구 금고들이 그들의 마지막 인도 가능한 온스들로 비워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하드 데이터입니다. 한국거래소는 십이월 이십삼일 재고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하루에 서울의 아사히 재련 금고는 등록 카테고리에서 백사십만 온스 이상의 인출을 받습니다. 이십사 시간에 백사십만 온스가 사라졌습니다. 등록금은 거래소의 생명줄입니다. 선물 계약을 결제하기 위해 즉시 배송 가능하도록 완전히 보증된 금속입니다. 이것은 은행 레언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스마트 머니가 출구로 달려가는 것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이 기관들은 종이 게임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소유권을 잡고 있습니다. 그들은 뉴욕의 선적 도크에 트럭을 대고 백사십만 온스의 실물 발을 싣고 떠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차익거래 격차가 닫히지 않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상하이에서 칠백삼십만 원으로 가격을 이끄는 바로 그 수요가 또한 뉴욕에서 재고를 빨아들이고 있어서 은행들이 가격을 낮출 차익 거래를 실행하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국 거래소에게 죽음의 나선입니다. 상하이에서 프리미엄이 오를수록 금속이 뉴욕을 떠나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금속이 뉴욕을 떠나는 속도가 빠를수록 가격을 관리할 유동성이 줄어듭니다. 우리는 종이 가격 시대의 끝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오십 년 동안 뉴욕이 세계의 금의 가치를 말했습니다. 오늘 그 권위는 철회되었습니다. 가격은 이제 상하이의 선적 도크에서 설정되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 십이월 이십육일에 두 개의 멈출 수 없는 힘 사이의 충돌을 목격하려고 합니다. 고스트 위크의 유동성 진공과 이백만 원 상하이 프리미엄의 가격 자석. 이러한 힘들이 충돌할 때 우리는 슈퍼갭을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일 아침 신한금융, 우리은행, 그리고 케이비금융의 시니어 거래자들의 구십 퍼센트가 휴가 중입니다. 그들의 거래 데스크는 해골 승무원들에 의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유동성 진공을 의미합니다. 주문서가 종이처럼 얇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빈도 거래 에이치에프티 알고리즘은 크리스마스라는 것을 모릅니다. 그들은 오직 수학만 알고 있습니다. 알고리즘은 자산 A 상하이 칠백삼십만 원, 자산 B 뉴욕 오백삼십만 원을 봅니다. 지시, 가격 A가 가격 B와 같아 될 때까지 자산 B를 사세요. 그래서 내일 아침 상하이 시장이 열리고 그 칠백삼십만 원 가격을 확인할 때 뉴욕 알고리즘들이 그들이 아는 유일한 방법으로 격차를 메우려고 시도할 것입니다. 종이 가격을 입찰함으로써.
여기 스퀴즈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있습니다. 중국 산업 헤저가 재고를 확보하기 위해 큰 구매 주문을 넣습니다. 이 구매 주문이 한국 거래소를 치지만 고스트 위크이기 때문에 오백삼십만 원의 매도자가 없습니다. 주문이 즉시 오백사십만 원으로 미끄러집니다. 에이치에프티 봇들이 가격 점프를 봅니다. 이백만 원 프리미엄을 봅니다. 차익거래 기회를 계산하고 뛰어듭니다. 갑자기 빈 방을 치는 거대한 구매 압박이 있습니다. 가격이 tick up하지 않습니다. 갭니다. 오백오십만 원을 건너뜁니다. 오백육십만 원을 건너뜁니다. 몇 분 안에 오백팔십만 원을 찍습니다. 하지만 은행들에게는 더 나빠집니다. 오백사십만 원과 오백팔십만 원 스트라이크에 수천 개의 콜 옵션이 열려 있습니다. 은행들이 이 옵션들을 투기꾼들에게 팔았습니다. 만약 가격이 내일 오백팔십만 원으로 갭한다면 은행들이 오프사이드입니다. 돈을 잃고 있습니다. 자신들을 보호하기 위해 은행의 자동 위험 엔진이 선물을 사야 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오르면서 은행들이 손실을 헤지하기 위해 더 사도록 강요받습니다. 하지만 더 사는 것이 가격을 더 높이 밀어올리고 이것이 그들로 하여금 더 사도록 강요합니다. 그것은 지옥으로부터의 피드백 루프입니다. 당신이 물어볼지도 모르지만 사람들이 이익을 취하기 위해 오백팔십만 원에 팔지 않을까요? 누가? 광산업자들은 팔지 않습니다. 중국인들은 팔지 않습니다. 금고들은 비어 있습니다. 팔 수 있는 유일한 사람들은 소매 거래자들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중국에서 칠백삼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다는 것을 알 때 오백팔십만 원의 금을 팔겠습니까? 아니요. 여기 내일 아침 지켜봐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뉴스를 보지 마세요. 스프레드를 보세요. 만약 뉴욕이 오백삼십만 원에서 플랫 오픈한다면 그것은 함정입니다. 하지만 만약 뉴욕이 오백오십만 원이나 더 높게 오픈한다면 스퀴즈가 시작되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내일 거래 첫 시간에 오백사십만 원을 깬다면 에어포켓이 활성화됩니다. 점심 휴식 전에 육백이십만 원으로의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시장이 당신에게 무언가를 말하려고 합니다. 할인창이 닫히고 있다고, 오백삼십만 원 가격이 거짓말이라고, 칠백삼십만 원 가격이 진실이라고, 그리고 거짓말이 폭력적으로 수정되려고 한다고 말하려고 합니다. 스퀴즈가 일어난다고 가정해 봅시다. 칠백삼십만 원은 천장이 아닙니다. 새로운 바닥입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것은 시대의 끝입니다. 서구 할인의 끝입니다. 오십 년 동안 뉴욕과 런던이 금의 가격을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상하이가 칠백삼십만 원에서 거래하면서 그 시대는 공식적으로 끝났습니다. 가격 책정 권력이 동쪽으로 이동했고 중국은 가격을 관리하려고 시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금속을 확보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칠백삼십만 원을 넘어 가격이 더 높이 가는 이유를 이해하려면 씨이오의 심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글로벌 산업은 적시 재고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프리미엄이 이백만 원에 도달할 때 무엇이 일어납니까? 신뢰가 증발합니다. 우리는 적시에서 만약의 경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모든 산업 씨이오가 같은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 지금 당장 육 개월치 재고를 사지 않으면 나중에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비축 슈퍼 사이클을 만듭니다. 가격이 칠백삼십만 원이든 상관없습니다.
칠천만 원 전기차에 칠십삼만 원치의 금이 필요하다면 지불합니다. 금은 비탄력적이고 비탄력적 시장에서 신뢰가 깨질 때 가격은 두 배가 되지 않습니다. 영을 추가합니다. 은행들의 전체 게임은 하나의 허풍에 의존했습니다. 만약 선물을 산다면 우리가 금속을 배송할 수 있다. 칠백삼십만 원 상하이 가격이 그 허풍을 부릅니다. 만약 은행들이 가격을 제한하기 위해 칠백삼십만 원에서 금을 공매도하려고 시도한다면 차익거래 봇들이 그들의 종이를 사고 배송을 받고 중국으로 배송할 것입니다. 은행들은 더 이상 가격을 억압할 수 없습니다. 캡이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순수한 가격 발견의 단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가격은 두 가지 중 하나를 할 만큼 충분히 올라가야 합니다. 수요를 파괴하거나 공급을 만들거나 새로운 광산을 여는 것을 수익성 있게 만들거나. 수요를 파괴하는 숫자를 돌려봅시다. 태양광과 기술은 금이 필요합니다. 아, 바꿀 수 없습니다. 공급을 만들기 위해서는 새로운 광산을 허가하고 짓는데 십 년이 걸립니다. 다음 십 년 동안 가격이 무거운 짐을 져야 합니다. 칠백삼십만 원은 단지 wake-up call입니다. 구백만 원에서 천백만 원이 적자를 균형 맞추는데 필요한 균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새로운 현실에 대한 제 예측입니다. 우리는 이분된 시장이 통합된 황소 시장으로 녹는 것을 볼 것입니다. 지금 당장 우리는 두 개의 가격이 있습니다. 오백삼십만 원과 칠백삼십만 원. 일월까지 우리는 하나의 가격을 갖게 될 것입니다. 칠백삼십만 원 플러스. 그 병합이 일어나면 서구 투자자들, 연기금들, 소매 stacker들이 부족이 진짜라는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은행들이 무력하다는 것을 볼 때, 칠백삼십만 원이 지지를 유지하는 것을 볼 때 투자 자본이 범람할 것입니다. 우리는 산업 패닉, 물류 붕괴, 투자 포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천구백팔십 년을 워밍업처럼 보이게 만드는 움직임의 레시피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위험이 있습니다. 가격 추락의 위험이 아니라 심리의 위험입니다. 금이 칠백삼십만 원에 도달할 때 당신의 뇌가 소리칠 것입니다. 너무 높다. 팔아라. 당신은 삼백만 원이 높다고 생각하도록 조건화되었습니다. 새로운 현실에 맞게 뇌를 다시 연결해야 합니다. 달러가 죽어가고 중국이 전략적 금속에 칠백삼십만 원을 지불하는 세계에서 칠백삼십만 원은 쌉니다. 칠백삼십만 원은 새로운 이백만 원입니다. 만약 칠백삼십만 원에 판다면 자산이 수직으로 가려는 바로 그 순간에 희소한 전략적 자산을 감가상각하는 종이 통화로 거래하는 것입니다. 스퀴즈는 불가피합니다. 격차는 닫힐 것입니다. 가격은 재평가될 것입니다. 질문은 만약이 아닙니다. 질문은 어떻게 그것을 살아남느냐입니다. 쉬운 돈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어려운 돈이 옵니다. 금이 이백오십만 원에서 지루했을 때 보유하기 쉬웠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 금이 오백이십만 원과 칠백삼십만 원 사이를 채찍질할 때 그때 실수가 일어납니다. 지금 당장 당신이 직면하는 가장 큰 적은 당신 자신의 뇌입니다. 달러 가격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만약 칠백삼십만 원의 금을 판다면 대가로 무엇을 얻습니까? 법정 통화를 얻습니다. 달러 가격을 보는 것을 멈추세요. 금 대 은 비율을 보기 시작하세요. 지금 당장 비율은 대략 육십 대 일입니다. 역사적으로 진정한 화폐 리셋이나 공급 위기에서 그 비율은 십오 대 일로 압축됩니다. 다음 주 고스트 위크 동안 유동성이 너무 얇아서 변동성이 메스꺼울 것입니다. 플래시 크래쉬를 볼 수도 있습니다. 언론이 소리칠 것입니다. 금 크래쉬, 버블 터짐. 휴대폰의 현물 가격이 빨갛게 깜박일 것입니다. 무시하세요. 상하이 가격을 기억하세요. 만약 화면에서 현물 가격이 사십, 팔십만 원으로 떨어진다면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실제로 사십, 팔십만 원에 실물 금속을 살 수 있나? 온라인 딜러들에게 가세요. 가격을 낮추지 않을 것이라고 보장합니다. 실물 시장이 깨졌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만약 실물을 보유한다면 플래시 크래쉬의 면역입니다. 계약이 아닌 온스를 보유합니다. 종이 가격은 결국 실물적 현실과 재연결되어야 합니다. 칠십, 삼십만 원 플러스. 우리는 언옵타니움의 지점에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주요 미국 딜러들이 이미 백 온스 바와 주권 코인에서 부족하다는 것을 듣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구매 버튼이 사라질 매우 실제적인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금에 투입할 의도로 사이드라인에 현금이 있다면 지금 하세요. 다음 주에 딥을 타이밍하려고 시도하지 마세요. 즉시 배송 가능한 동안 온스를 확보하세요. 이 시리즈를 왜 하고 있는지에 대한 생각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역사적 피벗 포인트를 살고 있습니다. 오십 년 동안 서구 금융 시스템은 실물 자산의 가격을 억압하기 위해 종이 파생 상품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동양, 중국, 인도, 러시아, 브릭스가 허풍을 불렀습니다. 그들은 금고를 비우고 있습니다. 실물 배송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나는 김분석가이고 금 스퀴즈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를 기억하세요.